어, 공모사업에 선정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.
저희는 그 공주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
저희는 슬기로운 진관으로 어, 슬기로운 진관 생활을 해보자라고 하고 모인 학부모 모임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사실은 선정자 회계 교육을 제가 진행하는 게 아니고 어, 선- 오늘 또 처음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래서 어, 우리가 왜 공모사업을 하는지
일본 분들하고 그다음에 몽골 분들 그리고 베트남 분들 이렇게 다문화 분들 마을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모이셔가지고 많이.
음.
자, 지금부터는 우리가 어, 서울시 시민들이 거두, 낸 세금으로 우리가 다 같이 선정됐으면 우리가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 아니야? 생각하시고 실행계획서까지 너무 깐깐하게 이렇게 고요. 그리고 공간지원 사업이나 시니어 지원 사업은 자부담을 마련하셔서 같이 매칭해서 사업을 진행.
아니요, 개인이 있는 거래요.
어, 못하겠죠? 네. <laughs> 마을지원센터로 연락 주시면 전화번호 공유해 드릴게요.